사사기 십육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주요 내용은 이러합니다. 삼손이 블레셋 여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고 그의 달콤한 꾀에 넘어가 치명적인 실수를 하게 되어 그들에게 잡혀갑니다. 마지막으로 자기의 죽음을 통해 블레셋 사람들에게 복수합니다. 여기서 배울 교훈은 이러합니다. 사탄이 믿는 사람을 망가뜨리는 방법에 주의를 기울이며 조심해야 합니다. 먼저 믿는 자들을 영적으로 잠들게 합니다. 그 이후엔 아첨의 방법을 사용하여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칭찬을 늘어놓습니다. 안전하니 아무 걱정 말라고 하면서 다가옵니다. 그런 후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어 무기력해지면 그때 비로소 우리의 힘과 명예를 빼앗습니다. 하나님은 종종 믿는 사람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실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더러운 정욕에 탐닉한 자들을 벌하시기 위하여 그들의 어리석은 행동을 방치해 두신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해 삼손의 힘의 비밀은 그의 머리카락이 아니라 그의 나실인 서약 봉헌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긴 머리카락은 배지에 불과했습니다. 배지를 잃어버림으로써 그는 하나님이 주신 힘을 박탈당합니다. 삼손의 진정한 모습은 끔찍한 배도의 시기에 대한 위대한 믿음이었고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존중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사사기 십칠 장 두 구절 묵상입니다. 사사기 십칠 장 삼 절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사사기 십칠 장 십삼 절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주요 내용은 이러합니다. 미가와 그의 어머니가 합심하여 자기 멋대로 신상을 만들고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세워 거짓된 예배를 드리는 내용입니다. 돈에 대한 사랑은 많은 해악을 가져옵니다. 모든 관계의 건강한 의무와 위로를 파괴합니다. 거짓된 예배를 세우도록 인도합니다.
배교자들은 자신의 망상으로 자신을 기쁘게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그들의 길에 도움을 제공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신다고 착각하는 겁니다. 모든 거짓 예배에는 대개 거짓 제사장이 세워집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자리를 빼앗는 죄를 짓게 됩니다.
시편 오십오 편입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